안녕하십니까. 서울에이스병원 물리치료사 하정윤입니다. 오늘 손목터널 증후군 재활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굽힘근 스트레칭 운동입니다. 팔꿈치를 쭉 펴낸 상태에서 손가락을 잡고 몸쪽으로 쭉 당겨와서 버텨줍니다. 십 초 정도 유지하셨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풀어줍니다. 두 번째 운동은 굽힘근 힘줄 활주 운동입니다. 손가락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었다가 손가락을 쭉 펴냅니다. 다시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었다가 쭉 펴내는 것을 열 번 반복해 줍니다. 네, 다음 운동은 굽힘근 힘줄 활주 운동 두 번째 운동입니다. 손가락을 기역자로 만들었다가 손가락을 쭉 펴내시고 주먹을 쥐었다가 손가락을 쭉 펴냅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해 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리치료사 하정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